예, 켰습니다. 켰습니다. 아, 여기 지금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복음을 선포했어요. 복음 선포. 음. 누가 이겼어요? 하나. 아, 한화? 하나가 아니라 한화. 한화면 어디 저기 어디 대전 아니에요? 대전. 그렇죠. 대전이 이겼네? 음. 한화하고 어디하고 했어요? 기아요. 기아. 기아. 굉장히 많아요, 사람들이. 네. 사람들이 많아. 사람들이 많아서. 저희가 신주 예수, 주 예수 영생션, 저희가 신주 예수, 중국 공산당 측永远活佛, 중국 공산당 영원한 불못이다. 저희가 신주 예수, 저희가 신주 예수 회개하고 예수 믿어. 주 예수 쓸러 시지자 샹이네 이리리째. 예수님이 여러분 죄값 다 갚았다. 십자가의 피로 워치 티엔과 천국에 가네. 저희가 신주 예수 회개하고 예수 믿어. 아셰 예카네이누.